안녕하세요 여러분, 둘째 딸입니다. 저희 팀장님 결혼식 때문에 부산을 가게 됐습니다. 지금 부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인님 인사 좀.
안녕하세요. 안녕. 예.
되게 공손하세요.
이렇게 아 저기 오셨다.
같이 찍읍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창피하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인사 주인이 먼저 하세요.
아니, 왜 얼굴을.
주인이 먼저 하세요. 정현 경진입니다. 맨날 옆에 모자이크 되는 사람이 저예요. 회사에서.
제 옆자리, 뒷자리.
전 뒷면, 옆자리, 뒷자리.
옆자리, 뒷자리. 지금 빵 먹으러 가고 있어요.
먹어도 돼요? 네. 그러니까 뜯어서 해야지 좀 더 예쁘게 나올.
치즈고 파. 팥인가?
맞아요, 팥.
파.
안 나왔어. 얘는 검색하면 안 나와. 옵스는 나오는데.
근데 없어, 크림? 크림빵. 이게 맛있다.
부산 바다 구경해요. 에메랄드빛.
<laughs> 에메랄드 빛. 지금 여기가 무슨 바다, 무슨 뭐 어디 바다인 거죠?
여기요? 여기가 무슨 바다죠? 영도.
영도?
<laughs> 아, 영도가 아니라 그냥 뭐 그쪽 바다.
<laughs> 자갈치 시장 쪽에 있는 바다.
이번 정류장은 자갈치 시장입니다. 다음 is Jagalchi Market, Jagalchi Market.
뭐 말해야 되나요? 말해야 되나요?
말 좀 해주세요.
어, 저희는 지금 이제 영도대교를 건널 거예요. 영도대교는 여섯 시에 네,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열려요. 네.
아, 여섯 시에.
네. 그래서, 어, 그래서 그때 이제, 어, 그 보면 이제 다리가 이렇게 열리면서 불도 켜지고 막 그렇게 예쁜 장관을 볼 수 있죠. 안 해요.
지금 점심을 먹으러 도날드 떡볶이라는 떡볶이집에 왔어요.
근데 여기
가격도 저렴하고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왔는데 지금 세 시가 넘었는데도 사람들이 지금 줄 서 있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움직이기 싫으니까. <laughs> 비밀 움직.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예 깨끗이 클리어한 걸로 찍을래요?
수저가 너무 작아요.
이거 덜어드릴까요?
아, 제가 먹는 거요.
아니, 여기 깨끗해 있는 모습을 찍어보려고.
아, 제가 뭐, 먹는 거
연출 안 해도 돼요?
아, 그래요?
찍는다잖아요.
먹는 걸 찍는 거예요?
조,
나중에 이제 여기 연출된 장면입니다 나온다 이제.
조연출인 줄?
아니, 아니 지금 주임님이 하시는 말 그대로 들어가. 클리어하게 <laughs> 찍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막 이러면서 갑자기 조, 조작하려고 영상.
하늘이 진짜 이쁩니다. 안 나오네요?
하늘이 안 나와요.
하늘 이쁜데요.
여기는 영도 흰 여울길 왔습니다.
<laughs>
<laughs> 부산 부심.
이 뒤로 서 봐라. 자, <laughs> 세 컷 갈게요. 세 번 가요.
네.
세 번이에요. 하나, 둘, 셋. 고생하셨습니다. 주인도 하나 찍어드릴까요?
여기도 한번, 여기도 한번 네 명이서 봐주세요.
아, 네. 이거 캡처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뭐 얘기라도 해주실래요?
안녕.
<laughs> 좀 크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안녕.
이게
반가워요.
영도 좋아요.
안녕.
영도 좋아요.
영도에 많이 놀러 오세요.
됐습니다.
제 키가 작아요.
아, 뭐라고요?
조진 씨. <laughs> 하긴 하는데 사람 줄 서 있어요. 사진 찍어요.
여기가
옆에 그 흰열 안내소 있는.
어
사진 찍고 갈까요? 좋아요. 줄 서야 돼 근데. 사진 찍네.
지금 변호인 찍은 곳에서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진짜 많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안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앞에 자리 없는 거 아니야? 아, 뒤에 사람 있어. 잠깐만. 포즈지요, 포즈.
줄 섰어요. 저 줄 선 거야?
찍으려고. 아, 이쁘다. 자, 뭐, 뭐 하고 싶어? 어, 옆모습 이거다. 어, 그래. <laughs> 아니. 끝! 다, 다, 다음. 자, 누구 갈
여기 너무 예뻐요. 진짜 여러분, 진짜 완전 강추. 흰 여울길. 너무 예쁘죠? 여기.
예쁘네요. 바다 모기.
여기 이쁘죠? 응, 다음에 여자친구랑 찍어. 기다릴만 했습니다.
여기 진짜 예뻐요.
어, 그니까.
진짜.
마, 만족해요?
네.
네, 만족.
한번 다녀오세요.
주인님 먼저 집 안, 안 올라가실 거예요? 그럼 저만 가겠습니다.
조심조심 가요.
네. 우와. 오.
옆에 이쁘다. 루프탑, 그치?
여기 너무 예뻐요.
더워요. 근데 더워요.
너무 걸어다녔더니 덥습니다.
어, 이렇게 나오는구나. 여기가 이렇게 넓어지네. 여기 어디인가요?
여러분, 여기는
카페 고미.
카페 고미고요.
다시 해보시죠.
여러분, 여기는 카페 고미고요. 흰 여울길에 있는 카페입니다. 근데 너무 예뻐요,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뻐요.
너무 노을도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진짜 마음에 듭니다. 완전 추천. <laughs> 어, 주임님 목소리가 아주 크게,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어. 너무 크게 들렸어. 옆에도 이쁘다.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래서 한 번에 계산하자는 거죠, 주님.
예. 그러니까 부산에는 또 이렇게 다 같이 계산.
어, 깜짝이야.
어디 있는데? 잡아.
어?
잡아.
잡았어.
아,
아, 참,
아,
달라.
아이,
잡았네!
아. 흔들었어야죠, 주인님 이렇게.
한 번 더 눌렀어야 되는데, 진짜.
아,
잡았는데 놓쳤어.
예. 예.
네, 이름별로 줘야겠다.
그냥 다 이렇게 올리면 알아서 안, 안 가져갈까요?
알아봐줘, 알아서. 에이, 안 돼. 너무 해.
네. 저희 같은 경우는 막 친구들끼리 놀러 가면 막 서로 폰으로 사진 찍잖아요.
여러분, 이제 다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근데 밤이 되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뻐요.
영도대교 남포역입니다.
올라갔나요?
다음은
잘 차단이 보니까 안
안 올라가.
남포동입니다.
올라갔네. <laughs>
안 올라갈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 이 다리 자체가 아닌 것 같아요.
여섯 시에 올라갔다 내려왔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저는 밥 먹으러 가기 전에 광안리 해수욕장을 왔습니다. 밤이 너무 예뻐요.
옆으로도 서봐, 옆으로.
바다가 되게 <clears throat> 예쁩니다. 날씨가 안 추워가지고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살짝 걸어봐요, 살짝 걸어봐. 어.
다 지금 사진을 열심히 찍고 계신, 찍고 계십니다.
근데 저는 한 단계 더 나가서 예, 들고까지 가겠다.
아예 내가 들고 가겠다.
예.
이걸로 짜세요.
짠합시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너무 여기 여기에
이게 메인, 이게 메인. 엔지, 엔지, 엔지. 타임, 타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인님.
이거 먹어볼까?
짱 작다. 하나씩 소라. 저 앞에. 앞접시로 올라와. 짱짱. 음, 어떤 거? 아, 얘가 방어 아닌가?
민락에는 없어요.
저 자갈치에서 먹었는데?
자갈 모든 기준이 자갈.
자갈치에 있는데.
<laughs> 이제 자려고 합니다. 응? <laughs>
어, 어머 뭐야? 어 뭐야? 어, 예쁘다. 수진 씨 찍으세요 빨리.
어. 어. 우와.
나 이런 거 처음 봐.
안녕. 여러분, 이제 저희는 숙소를 나와서 팀장님 결혼식 하는 주변에 와가지고 시간이 남아서 카페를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확실히 뭔가 대도시의 느낌이 나요. 건물도 엄청 크고 엄청 깨끗한 느낌?
다 위에서. 어, 이거 비싼 포크야. 이거
저희 이제 결혼식 왔습니다.
자, 오세요 여기.
어떻게 해야 돼? <laughs>
가슴에 자기 욕심에 채우지 말고 한 사람이 항상 어렵고 힘들 때 그 자리를 그 자리에 가서.
같이 나오네요. 간장게장. 어, 나온다.
밥 먹으러 왔어요.
음, 강호에 괜찮은데? 맛있게 드세요.
저희 사이다랑 종이컵도
브이로그 찍습니다.
카메라요.
브이로그. 저희 다 자기소개했어요.
출연 안 하시면 안 돼요.
출연하면 다 주실 거예요?
진짜 하시는 거예요?
유튜버잖아요, 수진 씨.
아니 아니 듣긴 들었는데 이렇게 하실 줄 몰랐는데.
소개해주세요, 빨리.
안녕하세요. 저는
다시 다시. 컷, 컷.
안녕하세요. 저는 염상호입니다. 여기는 부산입니다.
특파원이세요? 수진 씨 건너편 건너편에 앉고 있어요. 멀리 떨어져 있답니다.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아마 주임님의 존재는 모르실 거예요.
맨날 옆에 저 모자이크 돼서 나와요.
카페. 마지막으로 카페에 왔습니다. 병원 개조? 근데 이쁘다.
병원을 개조했습니다. 병원. 제가 알기로는 백제병원인가? 그거를 옛날 백제병원.
어, 완전 곱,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우와, 멋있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것도 만 원 주고 샀는데?
어, 이쁜데? 오, 약간 샘플 세일하나?
아, 뭐 그 샘플이나 이제 올라갈 거 그,
어,
사진 찍고 했던 거 사기 팔고.
어, 그런 그런 거 팔고.
삼, 삼진 어묵을 샀습니다.
이제 밤새지. 열일곱 살이 아니세요. 스물일곱 살이세요.
빵도 샀습니다.
저녁 먹었어?
여러분, 이제 서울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해주세요.
리오가 여러분 화이팅!
마이크. 뭐라
사회초년생 화이팅! 재밌었습니다. 안녕.
어떠셨나요?
완벽한 부산 여행. 다들 구독자 여러분 화이팅! 수진 씨도 화이팅! <laughs> 뒤통수 미녀. <laughs>